방송과 신문 등 국내 미디어에 종사하는 가톨릭 신자들의 모임이죠. 방송 미디어 종사자 모임인 가톨릭 커뮤니케이션 협회 시그니스와 신문 출판 종사자 모임인 가톨릭 신문 출판인 협회 CJPA의 협의체로 이루어진 한국 가톨릭 언론인 협의회가 어제 합동 정기총회를 열고 각각 새 회장을 선출했습니다. 한국가톨릭 언론인협의회는 명동 서울대교구청에서 정기총회를 열고 신임 회장에 김창옥 가브리엘 전 대전 MBC 사장을 선출했습니다. 또 이창훈 알폰소 가톨릭 평화신문 전 신문국장을 가톨릭 신문 출판인 협회 회장에, 임주빈 모니카 전 KBS 라디오센터장을 가톨릭 커뮤니케이션 협회 회장에 선출했습니다. 신임 회장들은 다른 단체들과 협력해 미디어를 통한 선교에 앞장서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시그니스와 CJP의 차기 회장님들 잘 모시고 두 우리 가톨릭 언론인들의 신심 사도직 단체들이 조금이나마 앞으로 나갈 수 있는 방안이 그 가운데 있다면 같이 기도하면서 같이 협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그 회원사 교우 형제 자매들이과 함께 또 전임 회장단들과 함께 뜻을 모아서 우리 가톨릭 신문 출판인 협회가 이 시대에서 어떤 일을 수행할지 함께 모색하고 그 길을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함께 지혜를 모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막중한 임무를 맡게 돼서 참 부담이 큽니다만 지금 미디어 환경이 하루가 다르게 변해가니까 우리 시그니스의 그 방향성이라든가 활동 영역을 이 급변하는 환경에 어떻게 맞춰나가야 할 것인가, 그것을 함께 고민하고 또 방안을 마련해보는 것이 제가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한편 협의회는 올해 활동 계획으로 언론인 신앙학교와 가톨릭 포럼, 피정 워크숍 등을 통해 언론 환경 변화와 새로운 윤리적인 과제를 발굴하고 우리 사회의 사랑과 생명 등 보편적인 가치를 드높이는 데 힘을 쏟기로 했습니다.